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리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아, 오늘은 지금 그 부천의 성곡동 이쪽에 보이는 어, 어, 성곡동 그 행정타운 복지센터 이쪽에 지금 손님을 만나러 지금 왔습니다. 아, 지금 그 저번 파스에 올렸던 영상 중 영상에서도 넘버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좀 난다고 어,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에, 여보, 이 대부분 영상을 찍, 찍을 때는 영상을 찍는 거하고 어, 올리는 거하고는 하루 이틀 정도 차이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살짝 어, 넘버나 이런 것들이 지금 그, 어, 약간 좀 고착 상태, 아, 약보합세에서 살짝 어, 더디게 더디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어, 넘버는 어, 이천칠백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로 어, 비싼 거는 이천팔백까지 하고 저렴한 거는 이천칠백오십 미만으로도 가능하고요. 어, 판매 가격입니다. 어, 좀 더 저희 그 오래되고는 뭐한 것들은 어, 그 이상도 되지만은 차종 연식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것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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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참고하시고요. 우리 이쪽에서 그 용달이나 개별을 어, 어, 거래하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이 편차가 지금 상당히 좀 심합니다. 왜냐하면 한 번씩 이게 움직일 때마다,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 제대로 이, 이 한 번씩 이렇게 고정적으로 가격이 가면은 일정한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, 예, 고정적인 가격이 아니고 편차가 막 급하게 내려가거나 급하게 올라가거나 이럴 때는 그, 이, 서로의 이, 이쪽 영업용을 다, 어, 거래하시는 뭐 전문적인 저희 같은 사람들도 들도, 음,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씩 차이가 나, 나게끔, 어, 나게, 나, 나게끔 거래를 하고 있어요. 그런 것은, 어, 불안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갑자기 막 그냥, 어, 뭐 몰려오기 때문에, 내려가는 게 막 몰려오게 되면은 급하게 하게 되면은, 예, 저희들도 당황을 합니다. 예, 서서히 완만, 완만한 곡선으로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는, 어, 저희들도 이제 그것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, 안 그러면은, 어, 급하게 움직일 때는 저희들도 그냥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가진 것들도 저희가 무슨 뭐 보유하는 것들도 빨리빨리 처분을 하기 위해서는, 어, 급하게 저렴하게 이렇게 좀 처분하는 경우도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조금씩, 에, 들쑥날쑥하는 게 지금 상황입니다. 근데 지금은 살짝, 이번 주는 살짝 조금, 어, 약간 그 약보합세에서 고착 상태로, 어, 급하게 움직이는 게 아직까지, 어, 움직이는 게 조금 좀 덜해졌습니다.
예, 이, 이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어, 이 우리 현트럭에서 바로바로 어, 캐치해서 알려드릴 거니까요. 어, 구독하고 좋아요를 어, 항상 늘 어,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어, 그 상태에서 바로바로 올라가면은 가격이 넘, 넘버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손해보지 않게끔 어, 파시는 분이나 사시는 분 어, 두 분 다 어, 흡족할 수 있게끔 이제 해드릴 거니까요. 언제든지 에, 영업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늘 어, 이쪽에 현트럭에다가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다음에 또 영, 영상 바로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